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온천동 주민 여러분. 어, 지금부터 열심히 온천동에서 일하기 위해 선거운동을 예비 후보 신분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선거운동 기간 어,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에서 어, 유권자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고 있으니 우리 초등학교 학생들이 다가와서 사진을 찍자고 해서 사진을 찍게 되었습니다. 아, 정말 즐거워하면서 그리고 어, 재밌어하면서 이렇게 사진을 찍자고 할 때 제가 그 어린 마음에 그 학생들의 동심을 읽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 학생들이 사진 찍을 때는 정당을 떠나서 어, 온천동에서 일하기 위해 인사하고, 인사하고 있는 아저씨가 그냥 마냥 신기하고 또 즐거워 보이고 어, 함께 또 사진도 찍고 싶다는 그 마음으로 사진을 찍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마음을 가슴 깊이 새기면서 어, 오로지 순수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정당을 넘어서 온천동을 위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 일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념을 넘어 정당을 넘어 온천동에서 일할 수 있는 최재호에게 투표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께서 많이 격려해 주시고 전화 투표를 독려해서 이번엔 최재호에게 투표할 수 있도록 독려해 주신다면 반드시 승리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성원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